제가 요즘 혈당 안 오르고 다이어트도 될 만한 간편식을 찾고 있는데요. 저의 와이프가 이걸 먹어보라고 사줬어요. 299 칼로리 이하로 만들었다고 해서 언더 299 도시락이라고 합니다. 혈당은 착하게 나왔는데 한번 먹어보시면 아, 혈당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 이유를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도 한번 참고해 보세요. 요즘 언택트 시대라 이런 도시락들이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개당 4,200원에서 4,500원 정도 합니다. 냉동에서 압착 진공 포장해 놓은 것 같은데요. 딱 보기에는 맛은 모르겠고 상당히 위생적인 것 같다, 그런 느낌은 듭니다. 전자레인지에 3분 30초만 돌리면 된다고 되어 있네요. 자, 돌려봤더니 엄청 부풀어 올랐다가 푹 꺼지고 있습니다. 거품이 꺼지는 그런 느낌. 밥에 곤약이랑 퀴노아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 퀴노아가 혈관을 보호해주는 성분이 있어서 고혈압, 고지혈증에도 좋고 혈당지수도 낮아서 당뇨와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합니다. 얼린 걸 전자레인지로 녹여서 그런지 물이 좀 생기네요. 아무튼 이런 도시락에 기대를 한 건 아니지만 가성비가 좋다 이런 생각은 전혀 안 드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잠깐, 이게 뭐야 이게? 응? 헐, 크게 딱 한 숟가락. 그게 전부인데요? 이거 한 번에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펴서 조금씩 나눠서 먹어보겠습니다. 밥맛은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자, 다음은 닭가슴살. 요거 소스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좀 뻣뻣해. 요거는 닭가슴살로 만든 볼, 치킨볼. 그럭저럭 그럭저럭. 이게 맛있게 먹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기는 한데 맛을 기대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맛있게 먹는 걸 보여드릴 만큼의 양도 없어서 <laughs> 저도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 하지만 하루 세끼 이것만 먹으면 다이어트는 진짜 확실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내용에 비해서 좀 너무 비싸다는 생각은 드네요. 자, 식전 혈당은 96 나왔고요. 식후 1시간 혈당은 145 나왔습니다. 이거 도시락의 구성이 좋아서 혈당이 안 올랐다 라고 하기보다는 혈당을 올릴 수 없을 만큼의 양으로 도시락을 만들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1시간 반 후에 혈당은 132 나왔는데 영상이 지워져 가지고 여기에는 첨부를 못했습니다. 299 도시락 간편하고 혈당은 착한데 양은 너무 작고 좀 비싸다.